자, 여러분들 오늘은요, 도대체 유튜버들은 이걸 무슨 맛에 먹는 걸까? 도대체 왜 먹는 걸까? 라는 주제의 컨텐츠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해 안 되시죠? 아, 나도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, 이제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식용 음식 제작 주문 넣어가지고 먹을 수 있는 음식을 갖고 온 거잖아요. 근데 <laughs> 유튜버들은 진짜 사물을 가져와서 그게 이제 음식, 식용 음식인 척 이렇게 먹는 거잖아요. 아, 나 정말 이해가 안 가. <laughs> 자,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식용 철수세미, 그 다음은 슬라임, 짱돌, 라이터, 그리고 뒤에 이제 때타올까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그럼 시켜보지! 자, 일단은 식용 철 수세미부터 한번 맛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대체 이걸 왜 먹는 거야? <laughs> 자, 수세미고요. 자, 한번. 음, 글쎄요. 일단 맛 평가를 하자면 상쾌했던 내 입안에 생선 한 마리가 들어오는 그런 비린맛. 어, 그런 맛이에요. <laughs> 자, 그 다음으로 이제 때타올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거는 좀 괜찮네. 이건 내가 좋아하는 깻잎 맛이 좀 나가지고 좀 괜찮고. 자, 식용 라이터. 자, 음, 이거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청포도 사탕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이제 식용 슬라임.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은데, 어, 소다 맛의 이제 식용 슬라임. 아, 일단 냄새는 좋네요. 아. 자, 그 다음엔 짱돌. 어, 식용 짱돌인데 이거 구하는 게 진짜 제일 힘들었습니다, 여러분들. 이거는 지금 로스앤젤레스에서 살고 있는 내 친구 박현신이라고 있는데 그 친구한테서 얻어왔어요. 아, 이거 구하는 게 진짜 힘들었잖아.
얘들아, 구독 한 번씩만 꼭 좀 부탁할게.
자, 생긴 것도 진짜 짱돌이에요. 짱돌, 짱. 개맹이 씨. <laughs> 자, 그럼. 음, 이것도 청포도 맛 나네. 어. 입 벌려, 입! 지금 뭐라 하는가? <laughs>